안녕하세요. 호니TV의 혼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장은 좀 또 나쁘진 않았는데 오늘 미국 장은 휴장이니까 우리 장만 움직였다라고 보면 될 것이고, 중국 지수는 조금 밀리긴 했지만 상승분에 대한 조정이지 시장이 무너지는 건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포인트는 사실 지수는 3200이 다 있고 이제 조만간 고점을 또 다시 닿겠죠. 3200 20, 30포인트 이렇게 거기서 가는 건 문제가 안 돼요. 3250포인트도 나온 적이 있고 뭐 신고가 경신했다고는 하지만 그 신고가를 경신한 지수를 지지를 해주는 게 중요한 거지 한번 뚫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거의 뚫고 안착을 해줘야 다시 새로운 그 레벨업이, 지수 레벨업이 되고 거기에서 상승을 도모할 수 있는 것이지, 거기서 맞고 다시 쓰러진다면 정말 지수 최상단에 또 맞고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항상 경계를 드리는 거고, 지금 흐름으로는 무난하게 괜찮아 보여요. 하지만 이미 익히 아실 겁니다. 시장에 맹신을 할 수 없고, 그래서 일단 고점 시그널은 제가 포착되는 대로 만약에 다시 밀리는 시그널이 나온다고 하면 장중에는 말씀 못 드리는 게 참 아쉽긴 하지만 장 종료하고라도 좀 힌트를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볼 거는 특징적인 건 그겁니다. 기관이 7일 동안 매수를 하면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매수하면서 한 6일이죠. 6일 정도 매수하면서 지수를 지금 정도 3100 위에서 3200까지 끌어올려줬다면 오늘 또 밀릴 수 있는 지수대에서는 그 외인이 들어와서 오후장쯤 들어와서 지수를 견인해 줬다. 그래서 사실은 외인의 그 매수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죠. 개인이 매수를 해서 쌍거리 매도가 아니라 외국인이 같이 들어와 주면서 개인과 외국인의 매수로 상승 견인됐다. 두 주체만 매수가 되면은 그 상승이 됩니다. 두 주체. 그래서 일단 개인이 붙는 날은 양매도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를 했지만 개인이 매도와 오늘 시작은 그 양매도였어요. 근데 이제 외인이 순매수로 들어오면서 지수 견인해줬다. 이 자체가 의미가 있는 거죠. 양이 또 엄청나게 많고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서 일단 그렇고, 자, 종목 바로바로 볼 건데, 싫어도 봐야 한다. 싫어도 봐야 한다 했던 그 소비주죠. 소비주들은 지금도 사실은 무시할 수가 없어요. 싫어도 담아야 된다. 그래서 못해도 조금이라도 그 부담스럽고 종목의 그 펀더멘탈을 아니더라도 그 소량의 매수를 하더라도 수익은 내야겠죠. 그래서 이날 방송 끝나고 얘기를 드렸고, 금요일날 살짝 눌림과 함께 오늘 또 큰 상승이 나왔다. 그래서 사실 지금 항상 지금 그래요. 그러니까 말씀드리고 났을 때 빨리빨리 대응을 안 하면, 왜냐면 소비주 같은 거나 이런 것들도 테마적으로 막 지금 빡빡빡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사실 그래요. 그래서 모두투어 같은 경우도 지금 패턴이면 여기 38,000원 정도까지도 열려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만, 그 와중에 이쁜 평단가가 아니면 항상 쫄리듯이, 그럴 수 있고, 일단 여기 조정이 와서 오늘 상승에 떠나서 조정 구간 때 그러니까 28,000원 정도, 또 5일선 정도, 5일선 대응을 일단 하시면 되긴 하는데 28,000원 정도 지지가 된다면 당분간 5일선, 이렇게 빨리 올라가는 것들은 5일선, 11선만 보고 대응하시면 돼요. 5일선, 11선. 급등주들의 패턴은 이 두 가지만 보면서 대응하시면은 섹터가 죽지 않는 이상 움직이긴 해요. 해서 꼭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화장품주는 드렸죠. 드렸는데 또 하나 보시면 좋을 거, 잇츠한불. 화장품이라면 잇츠한불. 그 다음에 저는 용기 쪽으로 송원산업이나 그런 걸 드렸지만 요것도 한번 보시면 또 괜찮을 수 있어요. 얘는 이번에 이제 박스권을 횡보하다가 이렇게 요렇게 횡보하다가 이제 좀 추세 때 머리 올린 정도라서 사실은 잇츠한불도 또 괜찮게 또 가져갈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단기적으로는 32,000원 정도 여기까지는 일단 상승이 가고 또 눌림이 오고 뭐 지지가 되고 뭐 혼조는 있겠지만 섹터 자체 소비주가 살아있는 한은 빠르지 않아도 우상향 갈 거기 때문에 봐야 되는 종목이다. 싫어도 봐야 된다. 마찬가지로 대상, 오늘은 좀 소비주를 많이 볼 거예요. 앞으로 소비주에 의한 장세가 견인되는 건 사실이니까 그 중에서 재무제표가 좋고 소비 테마가 있는 것들을 보고 있으니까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대상은 벌써 이날 얘기 드렸으니까 하나, 둘, 셋, 넷, 4일 동안 뭐 큰 상승이 아니어도 아주 빠르지 않지만 조금씩 조금씩 계속 올려주고 있고, 얘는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 드렸죠. 요때 3만원 초반 정도에 안착이 된다면 다시 한번 좀 이거죠. 여기가 돌파되면 사실 요만큼까지도 열려 있어요. 그래서 거기 맞춰서 대응할 수 있겠고, 송원산업이 이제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저도 조금 담아봤어요. 담아봤고, 주봉상으로 19,000원 정도가 괜찮을 것 같다 했는데 사실 19,000원은 안 올 것 같죠. 당분간은. 일단 여기 보시면 5일선이 여기 61선과 21선을 뚫는 골든크로스가 나와줬고, 살짝 오늘 또 눌린 구간에 이쁘게 매수를 해봤어요. 오늘 하루긴 하지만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여기 저항대가 존재는 하죠. 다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아직 거래량이 세게 들어온 건 아니라서 좀 그럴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 빠르지 않아도 어떻게 대응하기에 좀 더 안정적일 수 있고 그렇다. 그래서 송원산업도 뭐 관심 가지시면 또 지금 흐름에 또 어느 정도 맞는 매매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고, 삼성카드는 그냥 말 그대로 거래량이 동반된 바닥권 해가지고 얘기를 드렸는데, 정말 어떻게 보면 정말 이게 갭을 띄우면서 가고 있어요. 삼성카드는 굉장히 느리다고 얘기 드렸어요. 굉장히 느리고 빠르지 않은데 요렇게 갭이 뜰 정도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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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한다는 건 굉장히 세게 가고 있는 거예요, 이 친구한테는. 그래서 아직도 갈 길은 멀죠. 좀 강력한 저항대는 이쯤이에요. 35,000원 말씀드렸고 35,000, 6,000원의 박스권이 한번 부딪힐 거고 거기까지는 일단 가겠죠. 거기까지 갈 거예요. 그래서 그래봐야 사실 뭐 퍼센티지가 막 5% 정도 좀 넘긴 하겠지만 지금 추세면 다 뚫고 갈 기세죠. 막 엄청나게 빠르게 그게 아니라 바닥권에서 의미있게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일단 목표를 여기 4만원, 2천원 정도로 보면서 지켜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일단 소비주 쪽으로 쭉 둘러봤고, 그 스튜디오 드래곤도 얘기 드렸죠. 충분히 가격적인 메리트는 있습니다 라고 얘기 계속 드렸어요. 이때부터 계속 드렸고, 재무성이 엄청 그렇진 않지만 괜찮다. 그래서 스튜디오 드래곤을 가장 먼저 추천드렸던 건 사실 요때거든요. 요때 추천드리고 상승이 갔었고, 다시 눌렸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보자 라는 개념이었고, 10만원 밑에는 괜찮다 얘기 드렸었는데, 장이 좀 안 좋으면서 많이 밀렸고, 공매도도 붙으면서 밀렸다. 하지만 지금 금액대도 충분히 담아볼 수 있는 금액대였다 말씀드렸고, 또 다시 한번 추세를 돌려주는 상승이 나오긴 했죠. 밀리긴 했는데 그 당분간은 또 괜찮을 거예요. 사실 스튜디오 드래곤은 그거랑 같이 봐야죠. 제가 말씀드렸던 cjenm. CJENM은 제가 이쪽 섹터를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잘 가든 말든 좋아한다고 얘기 드렸고, 사실 CJENM은 추천드리긴 좀 됐습니다. 요때 요때 바닥권에서 충분히 만들면 시간이 좀 걸릴지언정 무조건 괜찮다, 회복하고 상승한다 얘기 드렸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최근에 봤다기보다는 기다림을 가지셨던 분에 대한 충분한 20% 정도대의 상승이 아닐까. 그리고 앞으로도 가고 있고 지금도 가고 있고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어요. 사실 그래서 이 친구도 여기 저항대 16만원, 17만원 정도 뚫어주면 또 그 위도 볼 수 있고, 갈 길이 아직 멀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그래도 cjenm을 관심 있게 보고 싶다 그러면 지금은 좀 늦었고, 이때 바닥권에서 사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매수는 좀 늦었고, 반대로 요때 안착되는 그 retesting 확인만 되면 돼요. 17만원 정도 안착을 해주는 거를 확인하면 신규 매수 가능하고, 하지만 바로 여기 장기 그 침체선이 있죠. 18만원 정도에. 그래서 이때 또 좀 한 번에 뚫어주진 못하겠지만 갈 길이 멀기 때문에 괜찮다. 그래서 잘 가고 있고, 그래서 이건 보유자의 영역이었죠. 가지고 계신 분, 그때 그 재미없던 구간을 버티신 분의 수익이겠다. 스튜디오 드래곤은 최근에 봤기 때문에 크진 않지만 상승을 가고 있고, 그런 의미입니다. <clears throat> 이마트도 소비성이 있죠. 이마트, 신세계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어차피 같은 맥락일 수도 있는데, 신세계는 좀 어떻게 앞으로 여행에 대한 기대감, 소비, 뭐 이제 백신 접종률이 늘어나면서 될 것이다 라는 기대감 때문에 소비주가 자꾸 움직이는 거거든요. 근데 소비주를 이게 저도 싫어해요. 왠지 재무성이 우수하지 않고 뭐하고 하지만 지금 시장의 주도는 소비니까, 소비 또는 인플레이션 관련 주들이니까 그런 것들을 배제할 수 없다. 못 가는 성장주만 계속 쥐고 있어도 안 되니까 이런 걸로 수익을 내면서 성장주를 기다려야 된다고 얘기 드렸어요. 예전에도 그랬고. 그래서 건설주나 금융주, 뭐 하나손해보험이나 뭐 유진투자증권, 증권주들이나 아니면 건설주, 이런 것들로 계속 시세를 내면서 성장주들의 긴 시간을 버텨왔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아직도 성장주가 가지 않는다면, 자동차는 좀 움직이기 시작했지만 반도체 IT 같은 것들 가지 않는다면 좀 더 기다리고 시간을 가져야 돼요. 그걸 손절하고 다른 걸 가는 건 아니고 기다림이 필요하다. 그럼 기다림이 필요할 때 또 지금 시장에 맞는 소비주를 겨냥해서 또 그 수익을 내면서 기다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마트도 사실 이 장기 추세대 자체를 아직 크게 올려준 건 아닌데 일단 중요한 21선을 또 이렇게 올려주는 모습은 보여줬고, 주봉상으로도 5주선 위에 올라탔고, 월봉으로는 아직은 조금 11선 지지라고 올려주고 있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마트도 갈 길은 멀거든요. 이마트도 제가 계속 분기별로 좋을 것이라 얘기 드렸고, 공매 세력 때문에 이렇게 눌리긴 했어요. 그래서 공매 물량도 빠져나간 것도 확인했고, 하지만 이 장기 외부 추세선 자체, 이 추세 때 추세를 돌파하는 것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매수 맥점은이라고 보진 않아요. 아직 좀 시간이 필요한 건 맞지만 테마 자체가 맞아요. 소비에도 맞고, 그 다음에 재무성이 좋아지는 것도 맞고, 그렇다. 하지만 염려되는 건 지수죠. 지수만 맞춰주면 이마트도 갈 길이 멀죠. 그래서 다시 한번 보시면 좋겠고, 사실 성장주를 참 많이 힘들게 합니다. 오늘은 SDI가 정말 뒤통수를 한번 세게 맞았죠. 세게 맞았어요. 제가 어제 배터리 해가지고 정리도 해드리긴 했는데, 모건스탠리에서 또 악재 기사를 터뜨리죠. 삼성 SDI의 목표 주가를 55만원 이렇게 뭐 58만 이렇게 내리면서 오늘 또 이렇게 공매를 치기 시작한 거예요. 안 봐도 뻔합니다. 안 봐도 오늘 그 기타 수급 쪽 보면은 공매가 들어왔을 것이고, 당장도 하락 추세기 때문에 내일도 안 좋고 모레도 안 좋을 수 있어요. 그거 괜찮다 이겁니다. 그제 말씀드렸죠. 제가 얘기 드린 게 기억나실 거예요. 65만원대 초기 물량이 있고, 그 다음에 대응하지 않았다 얘기 드렸어요. 더 빠지면 보겠다. 안 빠지면 괜찮고 괜찮다. 가면 가는 대로 좋고 빠지면 빠지면 괜찮다. 그래서 지금 어차피 저는 물량을 50% 정도밖에 매집을 안 해놨기 때문에 밑에서 공매도 세력이 붙었다 이거죠. 그러면 예전에 이마트가 이쁘게 지지했던 금액을 깼듯이, 아니면 삼성전기나 삼성전자가 지켰던 금액을 공매 세력으로 깼듯이, SDI도 공매 세력으로 깨서 내려오겠죠. 뭐 50만원대를 보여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때 담으면 다시 숏커버링과 함께 올라갈 수 있는 평단가가 다시 될 수 있겠고, 제 평단가도 60만원 정도, 60만원 초반대로 쭉 낮아지겠죠. 그러면 금방에 단기간에 상승만 오고 배터리 쪽에 호재 뉴스가 나오면서 부각만 돼도 금방 수익권으로 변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염려할 게 없습니다. 저는 긴 호흡으로 정말 그 초기 물량을 담은 지 한참 됐어요. 한참, 한참 됐죠. 몇 달이 됐어요. 몇 달 됐는데 아직도 확실한 방향이 잡히지 않았기 때문에 그 매집을 끝내지 않은 거죠. 하지만 이제 하방으로 방향이 바뀌었다면 매집을 끝낼 수 있는 기회는 오겠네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여유롭지 않습니까? 일단 그렇고, 그렇게 해서 쭉 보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 자, 오늘 또 하나 좀 이제 봤던 거 말고 새로운 것도 하나 갖고 왔는데, 사실 재무성은 정말 좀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예전에 얘기 드렸죠. 좋아하는 섹터가 아니게 이렇게 편식을 하면 안 된다. 갈 놈은 가고 될 놈은 되고 움직이는 놈은 움직인다. 시장을 제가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매매 취지에는 안 맞지만 봐야 된다.
봐야 되는 종목과 섹터는 봐야 되고, 그렇다. 그래서 자이언트 스텝이라는 종목을 갖고 왔어요. 자이언트스텝. 이게 뭐냐? 그냥 그 종목은 좀 직접 공부를 하시되, 앞으로 300조? 400조 시장이 될 수 있는 메타버스 관련주라고 제가 메타버스 테마 쪽에 그 미국 주식의 로블록스라는 걸 움직임을 보시고 메타버스에 대한 것도 한번 지켜보시면서 좀 장기 투자를 갖고 갈 수 있는 종목 섹터다 얘기 드렸고, 한번 종목 보겠습니다 하고 제가 갖고 온 종목이 자이언트 스텝이에요. 메타버스 관련주고, 어떻게 보면 지금 금액대 단기간으로 상장한 지 오래되지 않아 데이터가 부족해서 아직은 조금 그럴 수 있지만 시세 차익을 낼 수 있는 지금 그 메타버스 관련해서 나오고 있고, 요때 상승 나온 갭을 요때 메꿔줬고, 메꿔줬죠. 메꿔줬고, 지금 위에 윗꼬리가 많이 달리긴 하지만 매물 소화하려는 노력하면서 이렇게 5일선 위로 올려주는 모습 지금 올려줬죠. 딱. 그래서 사실 메타버스 이슈가 부각될 때마다 움직여줄 겁니다. 금액대 자체가 부담스럽지 않고 오히려 손절 라인을 잡고 갈 수 있겠죠. 36,500원 정도의 금액대, 36,500원, 37,000원 정도, 여기 금액대를 이탈하지 않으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갖고 온 거니까 메타버스 관련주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또 마지막 하나 딱 보고 마무리할 건데, 어제 말씀드리면서 5G 관련 종목 얘기했는데 오늘 5G가 되게 셌어요. 셌어요. 그래서 초기 물량 담으실 분은 괜찮습니다 하고, 에이스테크, KMW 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 중에 재무성이 가장 건전한 이노와이어리스를 얘기 드렸고, 사실 이노와이어리스도 이렇게 상승이 되게 엄청난 상승의 상승봉이죠. 되게 센 게 나온 거예요. 5주선을 회복해주고, 되게 지금 이렇게 장대가 되게 이 정도면 <laughs> 장대거든요. 거래량 6%면 좀 급등을 한 거고, 20선까지 한 번에 회복해주는, 되게 세게 올라온 거예요. 하지만 이게 정말 5G가 이제 가냐라고 보기에는 아닙니다. 이제 언급이 되기 시작한 거고 아직도 기간이 더 필요하다고 봐요. 제가 3분기부터 이제 정말 실질적인 매출이 일어나지 않을까라고 예전부터 얘기를 드렸어요. 5G 소개드렸을 때. 하지만 주가가 엄청나게 망가지고 무너졌고, 이렇게 보시면 그 추세선, 외부 추세선 여기 이렇게 쭉 그어 보실 수 있어요. 여기서부터 가파르게 떨어지다가 여기서부터 좀 완만하게 꺾였죠. 여기 추세선. 그래서 이 추세선을 돌파해주는 그 금액대가 나오지 않으면 차라리 안 됐고, 제가 그때 대충 보니까 금액으로 한 46,000원 정도 이상을 회복해줘야지 사실은 추세대를, 하락 추세를 벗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은 그 바닥 정도, 바닥을 다지는 구간 정도로 보이지, 지금이 상승의 시작이다라고 보기에는 아직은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 하지만 금액적 메리트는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21선을 강하게 회복해줬기 때문에 21선이 지지되는가 아니면 5일선이 또 11선과 골든크로스, 21선 골든크로스 하면서 우상향 기운으로 정배열로 차트를 바꿔주느냐에 따라서 내가 금액을 담아서 이 시세를 만약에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이 모든 시세를 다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런 메리트는 있겠죠. 하지만 아직은 조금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금액적인 매력이 있기 때문에 담아보시는 건 분명히 그 초기 물량 담아보시면서 이게 좀 내일, 오늘 아마 좀 올랐으니까 내일은 좀 조정이 나올 수 있겠죠. 또 갈 수도 있겠지만 조정이 나오면 좀 조정이 나올 때 좀 담아볼 수 있겠고, 금액적 메리트로. 그 다음에 이렇게 추세선 때 또 움직임을 잘 포착하시면 또 하나의 바닥권에서 올라갈 수 있는 상승을 맞이할 수 있는 종목이 섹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이렇게 좀 소비주 중심으로 좀 많이 보긴 했는데 소비주도 보셔야 되는 거 맞아요. 정말 부담스럽고 종목이 좀 많이 오른 것 같고 따라타기 힘들면 금액을 적게라도 설정해 보세요. 적게라도. 그리고 조금 잘못된 것들이 뭐냐면 하나 이제 예를 들면 굳이 잇츠한불을 제가 왜 갖고 왔냐 그러면 그거예요. 잇츠한불, 모두투어 말씀드릴 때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많이 오른 것 같지만 이렇게 세게 세게 예를 들어 다른 거 1% 2% 가면서 그 섹터에 맞게 움직이긴 하지만 세게 가는 놈들이 있어요. 10% 가는, 더 간 놈도 있어요. 얘는 아직 이제 시작한 거고 다른 종목은 벌써 막 그 엄청나게 올라가 가지고 이미 고점, 전고점 때 다 있는 종목들도 많은데 사실은 세게 가는 거를 단기 대응할 땐 좋아요. 세게 가는 게 대장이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딱 하나부터 보여드린다 그랬는데, 자, 여행 섹터면 참좋은여행 요거 보시면 사실 얘를 보세요. 얘는 이미 대장이죠. 이미 여행 쪽의 대장이에요. 이미 전고점 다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17% 급등. 그 다음에 보시면 한 몇 주째 오르기만 하고 있고 이렇다. 엄청나게 급등한 거예요. 바닥 대비 엄청나게 올랐죠. 요런 걸 따라가긴 힘들지만 요렇게 엄청나게 움직일 때 그 중간중간 따라가는 게 오히려 못 가는 놈 따라잡는 것보다 낫다는 거죠. 예를 들어 하나투어 보면 어떻게 보면 섹터에 우량한 대형주지만 얘도 많이 올랐어요. 얘도 엄청 많이 올랐어요. 하나투어도. 하지만 하나투어는 아직 갈 길이 있죠. 이렇게 많아요. 옛날에 고점을 보면 이렇게 차트가 있긴 하지만 이렇게 갈 수는 없죠. 없어요. 하지만 참좋은여행 같은 경우는 예전 고점에 닿을 만큼 정말 그 상승 각도가 엄청 가팔랐다가 되겠죠. 그래서 사실은 그래서 제가 추천드렸던 거는 조금 안정성 있게 봤을 때 이쁘게 했던 모두투어를 얘기 드렸던 거고, 딱 어떻게 보면 그 중간격. 그래서 아직도 갈 것도 있지만 또 그렇게 또 느리지도 않고 탄력적으로 가는 것, 이렇게 해서 그런 중점, 이런 또 섬세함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제가 또 이렇게 그래서 어려운 것들 섹터를 같이 묶어보시는 게 좋긴 하지만 너무 못 가는 놈을 잡으면 어떻게 보면 재무성 좋고 뭐 하다 하지만 너무 못 가는 놈을 잡으면 또 안 가요. 먹을 때 또 많이 못 먹으니까 또 어느 정도 잘 따지고 보셔가지고 잘 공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종목은 그래요. 종목은 다 일단 얘기 드렸고 시장 흐름 얘기 드렸고 하기 때문에 일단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고, 한화솔루션 하나 얘기 드릴게요. 맞아, 계속 늘어지는데 봐야 되니까. 자, 한화솔루션 오늘 매도했어요. 1.5% 정도 수익으로 매도했습니다. 자, 이때 바닥권에 샀는데 지금 또 내려올 것 같아요. 또 추세적으로 또 내려오지 않을까 싶어요. 올라오면 어쩔 수 없긴 한데 내려올 것 같아서 다시 바닥에서 잡겠다라고 매도한 겁니다. 다시 바닥에서 잡겠다. 왜냐? 지금 좀 봉 자체도 그렇고 패턴 자체도 그렇고 좋지가 않아서 급하게 반등을 해주지 않으면 사실 힘들거든요. 근데 조금 지표나 모든 것들 봤을 때 좀 더 하방이 보여가지고 일단은 매도하고 빠져나온 거죠. 다시 재매수를 하더라도 빠져나오겠다. 사실 그래서 조금 그 주주분들을 위해서라도 빠른 반등이 나왔으면 좋겠지만 일단 참고는 하시라 라고 얘기 드리고 싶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오늘 하루 고생 많이 하셨고 또 내일도 좋은 흐름을 기원해 봅니다. 아무튼 고생하셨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채널 유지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